좋아, 와배스.
잠시 후.
이거는 필요 없지 않을까?
그냥 가져가. 혹시 모르잖아.
지금 딱 가서 밤에 또 끓여 먹는 라면이 제맛인데.
김치 존나 맛있다.
작동되고, 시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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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모 먹여서 경천지에 도착했고요. 조금만 자고 일어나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왔어요? 왔어요. 나이스. 아, 커브로 간대. 사이즈는 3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, 그렇지. 자, 좋아. 와배스. 깨끗한 녀석이 나왔어요. 오, 지느러미도 괜찮고 상처 하나 없고 아주 깨끗합니다. 왔어요. 바로 물었네요. C-tail 작은 것. C-tail에 나와준 짜치. 좋아. 와배스. 경천지 짜치배스. 왔어요? 왔어. 왔어. 아, 어디가? 일로와.
후! 예! 경천지 배스. 프리리그에 dragging 드르륵 해주더니 갑자기 쭉 물고 째는 그런 배스였습니다. 때깔 좋아요. 아, 좋습니다. 경천지 잘 나오네요. 좋아! 경천지 배스. 좋습니다. 경천지 배스. 왔어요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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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즈 좋습니다. 경천지에서 나온, 아, 이거 한번 떨궈서 사자 뱄습니다. 으아, 좋아. 한번 씻어서 다시 찍겠습니다. 좋아! 와배스! 우선 얘 아까 걔부터 꺼낸다. 내가. 어디 걸릴 데가 있어? 왔어. 알자리 깠어.
저 알이야?
응. 아까 걔.
좋아. 와배스. 알짜리 수컷 배스.
어우, 너무 멀어. 씨.
나이스. 3자 이상이다 이거.
물 들어. 경천지 배스.
천천히 이제 손맛 천천히 느끼면서, 너무 급하게 안 하면서. 그치 그치. 수초를 안 파고들게 이쪽 오른쪽으로 당기면서 오른쪽으로. 됐어. 여기 보고 보세요.
좋아.
<laughs> 사이즈 좋아.
와배.
밥 먹고 합시다.
형, 저 안쪽에 넣어봐요. 짜라락이에요, 짜라락.
탕 튕기는 게 아니라 그냥 후루룩 가는 느낌으로.
오, 뭐야? 와우.
응, 안 나와. 하나, 둘, 셋. 좋아! 와배! 내가 놓친 알자리 가야지. 다시 가서 드랙을 어느 정도 잠그고 쭉 당겨봐서 아, 이 정도면
나 이제 누나.
파워지. 배스 파워. 엔딩.
수고했어.
수고했습니다.
와배.
<laughs>